인스턴트 베지버거를 만들었어요. 요즘 콩으로 된 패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함박을 사용했고요. 빵은 굽지 않고 그냥 하셔도 돼요. 그리고 패티는 냉동 상태에서 그대로 구웠고, 어, 토마토 이런 건 채칼로 썰어두고요. 구워진 빵에 잼이랑 whole grain 겨자 소스를 발라줍니다. 토마토랑 상추를 얹고 샐러드 드레싱도 얹고요. 패티가 너무 두꺼워서 반으로 잘랐어요. 첨부된 브라운 소스도 넣고 너무 간단하게 베지버거가 완성이 됐어요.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한쪽은 잼, 한쪽은 겨자 소스 따로 해서 토마토랑 야채를 넣고 참깨 드레싱 소스도 얹고 구운 패티도 얹어봅니다. 비건 함박 그냥 사봤는데 역시 첨가물이랑 향료가 좀 들어가서 한번 먹어본 걸로 만족하고요. 다음에는 두부를 넣어서 한번 해봐야겠어요.
이, 와, 완벽한데요.
잘 먹어야 돼.
야, 이렇게 하고, 음, 자, 흰동이도 어때? 맛보더니 맛있어? 다 그냥 떼어 먹어? 음, 야,
<gasps> 그렇게 많이 써?
내가 뭐 그냥 다 줄까 봐 내가 뭐 저 그냥 다. 음,
뭐 이거를 팔자고?
브루클린 브랜드보다 훨씬 맛있어. 세계적인 최고의 그런 브랜드 브루클린보다 와, 스페셜티 케.